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와 첼시 간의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프리미어리그 이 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가 상대한 첼시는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이십일 승 십일 무 육 패로 리그 삼 위를 기록, 사 위 토트넘 핫스퍼와는 승점 삼 점밖에 차이가 안 날 정도로 대등한 전력을 지닌 팀이긴 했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지난 시즌 첼시를 상대로 프리미어리그에서 이 전 이 패, 카라바오컵 준결승전에서도 이 전 이 패, 총 사 전 사 패를 기록할 정도로 상대 전적에 있어서는 절대적인 열세에 있는 토트넘 핫스퍼의 천적과도 같은 팀이라고 할 수 있었고, 심지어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선임되고 나서도 삼 전 삼 패를 거두었기 때문에 콘테 감독에게도 이번 경기는 큰 도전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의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요리스 골키퍼, 에메르송 로얄, 크리스티안 로메로, 에릭 다이어, 벤 데이비스, 라이언 세세뇽, 로드리고 벤탄쿠르, 피에르 에밀 호이베르, 데얀 쿨루셉스키, 손흥민, 해리 케인까지 지난 사우스햄튼과의 경기에서 완승을 거둔 그 멤버 그대로 경기에 나오면서 굉장히 보수적인 라인업으로 첼시를 상대했고, 히샬리송 선수가 드디어 징계에서 복귀해 토트넘 핫스퍼의 공식전에서는 처음으로 교체 라인업에 드디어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첼시의 토마스 투헬 감독은 칼리두 클리발리, 마르크 쿠쿠레야, 라힘 스털링 등 신입생들을 대거 출전시켰고, 첼시 역시 거의 최선의 라인업이라고 할 수 있는 강력한 라인업으로 토트넘 핫스퍼를 상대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첼시를 상대로 역시나 굉장히 버거운 경기를 펼치면서 초반부터 주도권을 거의 내주는 경기를 펼쳤고, 전반전 초반에는 거의 중앙선조차 넘지 못할 정도로 첼시의 강한 압박을 견뎌내지 못했는데요. 결국 토트넘 핫스퍼는 전반전 십구 분 첼시의 새로운 수비수 칼리두 쿨리발리 선수에게 코너킥 상황에서 선제골을 내줬고, 선발 라인업만으로 경기의 해답을 찾지 못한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히샬리송 선수를 라이언 세세뇽 선수와 교체시키면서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전술을 변경하는 초강수를 뒀는데, 결국 이것이 경기의 흐름을 어느 정도 바꾸는 데 성공하면서 육십팔 분 벤 데이비스의 패스를 이어받은 피에르 에밀 호이베르 선수의 중거리 슈팅이 첼시의 골문을 가르면서 토트넘 핫스퍼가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호이베르 선수의 득점 장면이 다소 논란을 낳으면서 콘테 감독과 투헬 감독이 동시에 옐로카드를 받는 충돌이 일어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결국 칠십칠 분 리스 제임스 선수에게 치명적인 추가 실점을 허용했고, 경기 시간 구십오 분 거의 패배에 몰려있었던 토트넘은 해리케인 선수가 극적인 동점골을 만들어내면서 이 대 이 무승부로 경기를 마쳤고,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드디어 지긋지긋했던 첼시전 연패 행진을 끊어내게 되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두 번의 결정적인 슈팅 찬스를 만들었고, 리스 제임스 선수의 경고를 유도해내는 등 한 번씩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이긴 했지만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경기 내내 꾸준한 활약을 펼치지 못했고, 오늘 경기 heatmap만 봐도 알 수 있듯이 경기 내내 거의 수비에만 치중하면서 후스코어드 평점 육 점 사 점, 소파스코어 평점 육 점 삼 점, 폼모 평점 육 점 칠 점으로 오늘 경기를 마쳤습니다.
오늘 경기 토트넘 핫스퍼와 첼시 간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 대한 토트넘 핫스퍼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왜 우리는 압박에 저항하는 최고의 미드필더 중 한 명과 지난 시즌 최고의 윙백들 중 한 명을 벤치에 앉히는가? 첼시의 새로운 영입 선수들이 그들의 최고의 선수들이 되었지만 우리 팀은 신입생들이 벤치에 있거나 스쿼드에 아예 없어. 에메르송 로얄을 경기장 밖으로 내보내라. 콘테 감독의 시스템은 퀄리티 있는 윙백에 기반을 두고 있다. 그리고 에메르송 로얄은 챔피언십 수준이야. 우리는 첼시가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패스 성공률을 기록하도록 허용했다. 미드필더들은 완전히 오버런했고 윙백은 존재하지 않았고 손흥민의 볼터치는 이천십오 년 수준으로 돌아갔다. 이 많은 것들에 대해 지긋지긋해. 매년 똑같아. 윙백들이 끔찍하고 호이비에르가 윙크스처럼 패스를 피하며 공을 계속 뺏기고 있다. 해리케인과 손흥민도 깨어날 필요가 있다. 우리는 포백에서 수비적으로 너무 쓸모가 없다. 에메르송 로얄, 벤 데이비스, 에릭 다이어와의 계약을 해지해라. I love 해리케인. 우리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우승한다. Yes, 골이 들어갔어. 전반적으로 실망스러운 퍼포먼스였지만 무승부가 우리를 기쁘게 한다. 그래도 운이 좋아서 다행이야. 등등 경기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사실 첼시에게 밀리는 경기였기 때문에 대체로 만족하지 못하는 반응들을 보였지만 막판에 터진 해리케인 선수의 극적인 동점골에 많은 팬들이 기뻐했습니다. 정말 토트넘, 첼시를 상대로 그것도 원정에서 승점을 따낸 것은 순위 경쟁에 있어 엄청난 소득입니다. 물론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 마지막에 경기가 과열되긴 했지만 토트넘에게는 분명 만족할 만한 경기 결과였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